칠 번 트릭발. 이것도 공이 저 육 일 카운터는 육일삼사입니다. 육일삼사인데 이 발은 붙이는 발이 아니고, 아니고 걷는 발이에요. 그래서 걸을 때 육 하나 삼 사 나갈 때 하나 넷에 중심발이 되는 거예요. 무게중심을 실어야 돼요. 반드시 앞발에다가 육 일 나갈 때 일에 삼 사 나갈 때 사에 무게중심을 줘야 돼요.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쿵짜 둘, 셋, 넷, 여섯, 둘, 셋, 넷, 여섯, 둘, 셋, 넷, 육, 일, 삼, 사, 여섯, 둘, 셋, 자, 둘, 셋, 넷, 여섯, 둘, 셋, 넷, 여섯, 둘, 셋, 넷, 육, 일, 삼, 사, 육, 일, 삼, 사, 여섯, 둘, 셋, 넷, 여섯, 둘, 셋, 넷. 다시 한번 여섯, 둘, 셋, 넷, 여섯, 하나, 둘, 셋, 넷, 육, 일, 삼, 사, 육, 일, 삼, 사, 여섯, 둘, 셋, 넷. 자, 요 발입니다. 음악 틀어놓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손을 잡아 비바꾸며 덩실덩실 춤을 추다 항상 잡아 비바꾸며 비틀비틀 춤을 추다 당신 뭉치자 당신 뭉치자.